돈 몇천 원 쓰는 거야 도대체. 어떻게 빅에코에 들어오긴 했는데 <laughs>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네. 저녁도 때울 겸 근처에 있는 빅에코 노래방에 왔거든요. 여기 뭐 먹으면서 노래 부를 수 있으니까. 아, 네.
はい、失礼いたします。
음.
はい、こちらでございます。と、
注文今しても大丈夫ですか？
はい。
うん、これは何ですか？
軟骨揚げしそですね。
軟骨揚げ。
鶏の、はい、唐揚げのコリコリしたところになりますね。
あ、鶏。うん、これ一つと、焼きそばですか？
はい。焼きそばですね。
焼きそば一つと、韓国人が来たら好きなメニューとかありますか？
焼きそば、はい。あー、あまり来ないですからね。
あ、そうですか。
なかなか珍しいですからね。
うん。
そうです。
一応、二つでお願いします。
はい、かしこまりました。
これ、どう使うんですか？
ああ。で、ここで曲を選んでもらう形になるんですけども、
うーん。
何を歌われますかっていう形で、
韓国語にはできないんですか？
そうですね、できて英語とかになっちゃいますね。
ああ、韓国語の歌はないんですか？
は、入ってます、入ってます。はい。
ああ、入っているのに、家が、あ
で、そうですね。まあ、サイサンタとか
あ、あ
いう風には入ってはいるんですよ。韓国語表記がないので、
あ、 <laughs> 어, 빡세네. 한국어가 된다, 된다고 생각을 해갖고 왔는데, 난 메론 시키지 않았나? 왜 레몬이 왔나? 어우, 시간은 안 나오나? 음, 모를 땐 인터넷으로 쳐봐야지 뭐. 여기서 선택을 하면 다 나오는 건가 봐. 우리는 여기 리모컨을 쓰면은 화면에 표시가 되잖아요. 근데 여기 태블릿에 다 표시가 돼. 정말 신기하네. 문제는 할 수 있는 게 없다. 영어 애들 거밖에 선택을 <laughs> 못하는, 한국 사람 거는 못하는 건가? 씨엔블루가 있네요. 그래도 아는 노래를 그나마 해야겠지? 일단 아는 것 중에 러브가 없지 왜? 한국어로 안 나오는데? 맞는데? 폴링 라운지. 아, 씨, 찾았다. 처음에 요 홈 화면에서 폴링 라운지 뭔지 누르고 한국 노래로 하면 이렇게 뜨네. <laughs> 알바도 몰라. <laughs> 일단 신고. 에, 치는 것도 되네. 아 진짜. 아, 음. 어, 되네. 아, 일단은 먹을 게 나왔어. 야키소바. 이건 뭐지? 어, 왜 있는 거지? 일단 일단 좀 먹을까요? 음, 맛있는데 존나게? 뭔가 불량식품 맛인데 겁나 맛있어.
にエントリーしよう。採用されると全国であなたの皆さん、せーの、フリーミーアイです。日本最大級のサバイバルオーディション番組から誕生したガールズグループ。
예약 시스템. 밥 먹고 뭔가 노래 나오고. 음. 좋네.
体が硬いメンバーって誰ですか？
여기서 대충 식사 때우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
回を重ねるごとにみんなリバウドオペラさんがファーストイーピーをリリー ス。
배고파서 정신없이 먹었는데 생각해보니까 이게 <laughs> 칠천 원이고
ビート曲 のノックアウトは ロックとヒップホップサウンドが融合されたアグレッシブなパワーソングとなっています。
이게 육천 원? 육백 엔.
新曲ロックアウトのポイントはこちら。
음. 좀 비싸네.
Let's go。えということで、なんでそうなったの？
뭐할까요?
これがやりたかったんです。ポイントが行こうぜ。
마이크 졸라 이상해. 시간이 얼마 안 남았고 남은 거 먹고 가야겠어. 음료수 무제한은 괜히 해서 두 잔만 먹고, 아니 한 잔 먹고 지금 못 먹겠어. 오실 분들은 음료수는 한 잔짜리 요금으로 하시기 바랍니다. 아니, 아이스티 달라 했는데 왜 커피를 준 거야? 일단 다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행 삼 일차를 마무리했습니다. 아, 생각보다 혼자 여행을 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네. 계획적이면 모르겠는데 그렇게 계획을 잘 짜고 다니는 편도 아니고 제가 그렇다 보니까 계속 이리로 갔다 절로 갔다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이 다리도 아작 날 것 같고 <laughs> 뭐 나름 좋은 경험이라고는 생각하는데 좋게 좋게 생각해야겠죠? 내일은 또 다른 온천에 갈 건데 어디였지? 아리마 온센? 그쪽으로 이동을 할 건데 다 일 박 일 박밖에 지금 여기도 일 박이고 거기도 일 박밖에 예약을 안 해놔가지고 다리가 버틸지 모르겠습니다. 지금 오늘 아침에도 코피 터지고 일어나자마자 아, 몸이 안 따라주네. 마음은 하고 싶은 게 많은데 생각만치 몸이 따라주지 않고 있습니다. 그래도 최대한 열심히 음, 기왕 온 거 싸돌아다녀야지. 내일도 열심히 싸돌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바이.